안녕하세요, 드렁큰입니다. 자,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상을 가져왔습니다. 어, 제임슨 블랙 배럴. 야, 이거 국내에 출시된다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어, 수입사 측에 요청을 해서 제가 미리 먹어보고자, 예, 이거 남들 먹어보기 전에 내가 먼저 먹어보자, 그래서 수입사 측에 요청을 해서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낮에 출시됐습니다. 하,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가서 사올 걸 그랬습니다. <laughs> 이거 부탁을 해서 받아왔는데 어, 일단 저는 사심 없이, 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제임슨 좋아하니까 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이 없는지 정확하게 솔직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볼게요. 어, 요것도 지금 연식 표기는 안 된 나스고요. 버번통을 추가로 차링을 한 번 더 해서 어, 아주 짙은 맛을 냈답니다. 뒤에 써 있는데요. 어, 뭐 바닐린, 그 다음에 스무디 뭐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뭐 일단 맛을 봐야 알겠죠. 차링을 또 한 번 더 했으니까 더 짙은 맛이 나지 않을까요? 네. 자, 일단 보틀은 코르크로 돼 있네요. 제임슨 스탠다드는 코르크로 안 돼 있는데 이건 코르크로 돼 있어요. 까볼게요. 자, 끼고요. 어? 다 안 벗겼나? 어, 두 개가 돼 있죠? 왜? 비닐이 두 번 덮여 있어요. 이것만 그런 건 아니겠죠? 알아? 이렇게 못 따보긴 또 처음이네, 술을. 에이씨, 됐다. 오, 비닐이 두 번 덮여 있을까요? 이중 비닐입니다. 이중 비닐. 한 번 더 벗겼어요. 오우, 좋아요. 어, 향은 좀 고소한 향이 나요. 음, 자, 따라 볼게요. 이야, 일단 질감이 떨어지는 질감이 약간 가볍진 않네요. 자, 한번 swirling을 해서 점도를 볼까요? 오, 진합니다. 레그가 잘 안 떨어져요. 벽면에 착 붙어서 잘 안 떨어져요. 컬러는 지금 보면 일반적인 위스키보다는 약간 더 짙은 컬러예요. 아마도 숙성되면서 더 짙어지지 않았나. 오, 이게 알코올이 치진 않아요. 일단 보통 딱 따고 나면 웬만하면 알코올이 한번 팍 쳐주는데 치는 느낌이 하나도 없네요. 달달한 향이 올라오고요. 별 다른 독특한 향들은 없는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자, 드렁큰. 야, 부드럽네요. 제임슨 맞네요. 일단 부드럽고요. 음, 단맛이 먼저 느껴져요. 그 다음에 매운맛은 진짜 뒤에 옅게, 많지 않고요. 아, 근데 뒤에 마지막에 씁쓸한 맛이 좀 올라오네요. 야, 이게 차링을 한 번 더 해서 그런지 그 바닐라의 단맛은 굉장히 강하게 나요. 요거 airing 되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요.
달고 부드럽습니다. 진짜 여기서 얘기한 대로 아까 그 tasting note에 써 있었는데 부드러운 위스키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부드럽고 달콤해요. 달콤하고 매운맛은 진짜 거의 없어요. 뒤에서 진짜 옅게 옅게 있다가 말 정도? 아, 있나? 할 정도의 맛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제임슨 십이 년하고는 또 다른 결이에요. 그게 좀 더 풍부하게 달콤하다고 할까요? 어, 근데 제임슨 스탠다드하고 비교하면 어, 그거보다는 조금 묵직하고 단맛이 좀 더 강하고 좀 질감이 좀 있어요. 어, 세 번째쯤 되니까요, 단향이 많이 올라오네요. Airing 되면 진짜 편안하게 먹을 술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분명히 호불호는 있을 겁니다. 이거가 어, 치는 맛이 거의 없어서 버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음, 안 좋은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입문자용으로 만약에 먹으라 그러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 지금 따자마자인데도 아, 진짜 부드럽네요. 이건 입문자용으로 그냥 먹어도 되는 아주 괜찮은, 아, 이거 뭐 광고도 아니고 그냥 제, 제가 그냥 제 느낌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뭐 다른 분들은 다른 느낌일 수도 있지만 어, 제 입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위스키입니다. 도수는 지금 사십 도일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리시 위스키가 다 그러듯이 얘도 단식 증류기를 세 번 증류한 겁니다. 어, 근데 진짜 부드럽긴 되게 부드럽네요. <laughs> 이거 부드럽다, 달콤하다라는 표현밖에는 다른 게 나올 게 별로 없겠는데요. On the rock을 한번 해서 먹어볼까요? On the rock 한번 해볼게요. 향이 안 나요. <laughs> 아무 향도 안 나요. 음, on the rock 별로예요. 제 입맛에는 그래요. On the rock이 아주 좋진 않은데요. 단맛이랑 쓴맛이 요렇게 요렇게 따로 나와요. 단맛 따로, 씁쓸한 맛 따로, 이렇게 좀 따로 따로 노는 느낌? 음, 그러네요. 아, 제 입에는 on the rock은 그렇게 썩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하이볼 타면 어떨지 모르겠네요. 제임슨 하이볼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제임슨 진저. 다음 주 라이브에 한번 타서 먹어봐야겠네요. Airing이 잘 된 술을 가지고 어, 제임슨 진저를 한번 딱 만들어서 원래 제임슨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는 거죠. 아, 저는 neat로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어, on the rock은 음, 아주 맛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 저는 비추. 네. 샷은 모르겠지만 어, 일단 글렌캐런은 아주 강추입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제임슨 블랙 배럴 신상 한번 마셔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재밌는 방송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 라이브 기대하세요.